안녕하세요. 저는 경산시 어르신복지센터 사회참여팀에 근무하고 있는 장선민 사회복지사입니다. 제가 올해 삼월부터 이곳에서 근무를 하게 되어서 아직 몇 번 못 만나보셔가지고 어색하고 낯설게 느껴지시겠지만 앞으로 계속해서 어르신들이랑 즐겁게 같이 생활해 나갈 사람이니까요. 귀엽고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이렇게 영상으로 어르신들을 찾아뵙고 있는데요. 영상으로 어르신들을 찾아뵙게 된 이유는 화면에 나와 있듯이 이천이십일 년 교통안전 베테랑 교실 관련해서 설명해드리고 어떻게 신청하실 수 있는지 안내해드리기 위해서 영상으로 어르신들을 뵙고 있습니다. 제가 설명을 하다가 설명이 매끄럽게 진행되지 않고 더듬더라도 아, 저 사람이 긴장을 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고 귀엽게 보고 넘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도 최대한 매끄럽게 설명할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천이십일 년 교통안전 베테랑 교실 사업 설명회 시작하겠습니다. 교통안전 베테랑 교실의 사업 설명의 순서는요. 교통안전 베테랑 교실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고 신청을 하면 보행자 교육은 어떤 수업인지, 운전자 교육은 어떤 수업인지 안내해 드리고 마지막으로 신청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교통안전 베테랑 교실의 사업 목적은 경산시에 거주하시고 계시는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안전보행교육과 안전운전교육을 진행해서 지역 내 고령자들의 교통안전의식을 강화하고 지역사회 교통안전 환경을 구축하고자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사업의 대상자로는 만 육십오 세 이상으로 걸어서 복지관을 이용하시는 분들, 셔틀버스를 타고 복지관을 이용하시는 분들, 버스를 타고 복지관을 이용하시는 분들, 어르신들 본인 차를 운전해서 오시는 분들, 이륜차, 농기계를 운행하시는 분들 모두 해당이 됩니다. 어르신들이 어쨌든 복지관에 오셔서 이용을 하시는 거니까 어떤 방법으로든 저희 복지관을 이용하실 거잖아요. 그래서 해당되는 어르신들은 같이 요 베테랑 교실 신청하셔서 해당하는 수업 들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안전보행교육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어, 하양 같은 경우에는 읍내에는 저희 그래도 인도와 도, 차도의 구분이 되어 있고 다닐 때 이렇게 조금 조심해서 다니시면 차도에서 걷지 않고 뭐 인도로 다니시는 분들도 많고 이런데 안쪽으로 들어가면 가실, 갈수록 우리 차도랑 인도의 구분이 없잖아요. 그래서 다니실 때 조금 어려움이 있으실 것 같아서 그런 분들에 대해서 어떻게 안전하게 다니실 수 있는지 교육하는 거거든요. 어, 교육이라고 해서 딱딱하게 이론 교육만 하는 게 아니라 저희 보행교육 신청하시면 요 책을 드려요. 워크북을. 그래서 요 워크북 안을 한번 같이 살펴보면 요요미 아시죠? 저는 요요미 노래 잘 모르는데 어르신들은 다 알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요요미가 본인이 부른 노래를 개사해서 교통안전송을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요 불러준 거를 같이 한번 배워볼 거고요. 음. 교통안전 수칙도 같이 한번 외쳐볼 거고 우리 음, 이렇게 안전하게 보행하는 방법 요런 것도 한번 배워볼 거예요. 요렇게 뭐 수칙 외치고 보행 방법 배우고 이러기만 하면 또 꼭 재미없다고 느끼실 수 있으니까 우리는 표지판에 대해서도 한번 배워보고 요 표지판을 복지관 주변에 있는 보행 경로 교통 표지판 찾아오는 요런 활동도 할 거거든요. 그래서 너무 지루한 이론 교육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다양한 활동도 같이 하는 교육이라고 생각하시고 어르신들 걸어서 오시는 분들, 운전해서 오시는 분들, 셔틀버스 타고 오시는 분들 다 모두 한번 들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안전하게 우리 다녀야 오래오래 건강하게 살 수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보행교육 설명드렸으니까 다음은 운전교육 설명드려야겠죠. 안전운전교육은 자차 운행하시는 분, 오토바이 운전하시는 분, 농기계 운전하시는 분들, 경운기 같은 거 운전하시는 분들 다 해당이 되고요. 운전 성향에 대해서 어르신들이 직접 자가 진단해 볼 거고 상황에 따라서 어떻게 안전운전을 해야 하는지 그런 기법 교육도 한번 해볼 거고요. 씨피에이디 검사를 통해서 인지지각 능력을 평가할 거고 어, 여기 평가 안에는 거리지각 능력, 주의 지속력, 그리고 주의 분할 능력, 숫자 따라 말하기 등 다양한 이런 카테고리 안에서 우리가 검사를 진행해 볼 거예요. 요 검사를 진행하고 나면 인지지각 검사 삼 등급 이상 판정 시에 자동차 보험료 할인 혜택이 부여됩니다. 운전하시는 분들은 자동차 보험료를 내셔야 하잖아요. 그래서 요 수업 한번 들어보시고 삼 등급 이상 판정 받으셔서 자동차 보험료 할인 혜택 부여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사-, 앞에서 설명해드린 것처럼 우리 보행교육이나 운전교육이나 이런 교육들만 듣는, 한다고 하면 너무 지루할 것 같고 재미도 없을 것 같고 앉아가지고 뭐 이렇게 듣는 거 조금 힘드시잖아요. 저도 그런 거 계속해서 들으라고 하면 힘든데 그런 것만 저희가 하는 게 아니라 골든벨처럼 요거 수업을 다 듣고 나면 저희가 골든벨을 진행해서 퀴즈 맞추는 것도 할 거고요. 요 수업에 관련된 퀴즈 맞추는 것도 진행할 거고, 저희가 어떻게 하면 우리가 교-, 경산시에 있는 우리가 살고 있는 요 지역에 교통, 안전한 교통 환경을 구축할 수 있을지 이런 것들을 홍보하고 설명해주는 그런 캠페인도 저희가 진행할 거니까요. 너무 지루한 수업만 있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다양한 활동들도 같이 한다고 알고 계시고, 조금이라도 관심이 생기신다면 저희가 신청 이렇게 받을 때 신청하셔가지고 같이 수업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신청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릴게요. 만 육십오 세 이상 복지관 회원이 아니더라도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신청이 가능합니다. 많은 관심 가지고 신청해 주세요. 어, 그 나는 운전만 하니까 운전교육만 들을 거야 이렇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되고, 운전하시는 어르신들도 보행교육 같이 들으셔도 되거든요. 그래서 같이 운-, 안전보행교육이랑 안전운전교육 같이 들으셔서 조금 더 안전하게 다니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이때까지 설명을 이렇게 해드렸는데 조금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신청하시고 싶으시면 저 장선민 사회복지사에게 말씀해 주시면 제가 조금 더 설명해 드리고 신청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 이렇게 저희 사업 설명회는 마치고요. 끝까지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많이 신청해 주세요.